안녕하세요, 돌리남입니다. 이번 영상은 초보자들도 간단하게 묶을 수 있는 쇼크리더 매듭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쇼크리더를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서 어, 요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 요 원줄, 원줄을 뒤로 이렇게 통과를 시켜주세요. 그래서 쭉 당겨 주시고, 쭉 당겨 주시고, 이 손을 고리에 넣고 원줄과 같이 이렇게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 다음에 원줄을 이 쇼크리더에 이렇게 감아주는 겁니다. 어, 열 번 이상 감아주십시오. 그래야 더 강력하게 매듭이 묶여지거든요. 열 번 이상 이렇게 감아주시고, 열 번 이상 묶으셨으면 이 원줄을 다시 고리 안으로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대로 그냥 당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당겨주시면 이렇게 강력한 쇼크리더 매듭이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매주시면 되고, 어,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어, 원줄과 쇼크리더의 호수는, 어, 어떻게 설정하냐면, 어, 원줄이 합사 일 호줄이라면 이 쇼크리더는 삼 점 오에서 삼 호줄 정도로 사용하시면 되고, 세 배 정도 높게 설정을 해주시면, 어, 됩니다. 만약에 쇼크리더를 연결했는데 이 자꾸 매듭이 터져버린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쇼크리더가 강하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럴 때는 쇼크리더의 호수를 조금 낮춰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낚시를 하시면 되고, 어, 낚시를 하시면서 쇼크리더의 역할이, 합사는 갑자기 강력한 힘이 딱 주어져 툭툭 끊어질 수가 있는데, 이 쇼크리더를 달게 되면 물고기들이 갑자기 힘을 탁 주면서 반대로 튀어나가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때 이 쇼크리더는 살짝 늘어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줄이 끊어지는 걸 방지해주고, 그 다음에 이 합사는 쓸림에 굉장히 약하거든요. 이게 돌 같은 데 살짝 이게 쓸리면 그냥 끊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쇼크리더를 연결했을 경우에 이게 쓸리면 이게 강하거든요. 그래서 쇼크리더를 꼭 연결해 주셔야 되고, 이 원줄이 좋은 거 같은 경우에는 뭐 백오십 미터에 뭐 삼만 원, 사만 원짜리들도 있기 때문에 그냥 원줄에다만 연결해서 쓰시면 이게 원줄이 손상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여러 개 쓸리고 하다 보면 중간 부분이 이게 끊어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걸 예방하기 위해서 이 쇼크리더를, 어, 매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루어 낚시 하시는 분들은 꼭 이 쇼크리더를 매주시고, 밑걸림이 심한 지역에서는 쇼크리더를 좀 길게 매주시고, 밑걸림이 별로 없다 그런 데는, 어, 짧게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보통 쇼크리더를 일 점 오에서 이 미터 정도 달고 낚시를 하고요. 그 다음에 밑걸림이 없는 지역에서는 뭐 오십 센티미터 그 정도 달고도, 어, 낚시를 합니다. 채비가 밑갈렸을 때 줄을 끊어야 되는 상황이 생기거든요. 쇼크리더를 달고 있으면 이 쇼크리더가 끊어지면서, 어, 원줄은 손상 없이 이렇게 회수를 할 수 있는데, 만약에 쇼크리더가 없으면 끊었을 때 원줄이 뭐 절반 이상 날아가거나 삼분의 일 이상이 날아가 버리면 낚시하기 힘들어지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쇼크리더를 매는 겁니다. 쇼크리더의 역할과 초보자도 맬 수 있는 쇼크리더 매듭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또 다른 좋은 낚시 정보 계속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